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구 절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구약성경 오백구십팔 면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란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으로 난 것을 먹되 제삼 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기를 그가 이 성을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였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 사레셀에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기적을 매일의 삶에 발견하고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이 새벽도 그 하나님의 기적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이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예루살렘 성이 이 앗수르의 군에 의하여 포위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포위된 이 남유다는 거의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절망 가운데 놓여 있는 것이죠. 죽음을 불과 한 걸음 앞둔 이 위기 속에서 히스기야는 여호와의 성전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산헤립의 조롱과 앗수르 군대에 의하여 포위되어 있는 이 상황 가운데 히스기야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기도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앞서 십구 장 이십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네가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셨다라는 것이지요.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 가운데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 아무도 없는 성전에 홀로 나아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붙들며 기도하는 것이지요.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걱정 가운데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 성전 가운데 홀로 기도하고 아무도 도와줄 리 없을 때 홀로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죠. 히스기야는 성전으로 올라가 홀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의 기도를 내버려 두거나 메아리치는 그 소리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히스기야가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고유한 특권입니다. <clears throat> 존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 이것이 참으로 복된 기적이며 우리의 특권인 것이죠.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는 것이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그렇게 이 새벽 기도의 자리로 나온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복음성가 중에 살아계신 주라는 찬양을 보면 후렴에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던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인생에 나 혼자 덩그러니 남겨져 있는 것 같은 외로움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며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길 원하신다는 것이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간절한 기도를 듣고 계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신, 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하나하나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에 응답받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찾고 하나님께 문을 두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선하게 응답하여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스기야와 같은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먼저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가 다 구하지 않은 그 다른 부분까지도 섬세하게 채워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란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곳에서 난 것을 먹되 제삼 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히스기야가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홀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의 기도의 내용은 어떠할까요? 하나님, 지금 이 백성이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저 앗수르의 군대가 우리를 곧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 산헤립을 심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살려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적과의 전투를 앞두고 전쟁을 위하여, 생명을 위하여, 안전을 위하여 그렇게 기도하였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후 전쟁에 승리하고 남유다 백성들의 먹고 사는 문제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생각하고 계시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 때문에 굶을 일이 없도록 스스로 자란 곡식을 이 년 동안 공급하여 주실 것을 약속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삼 년째에는 심고 거둔 곡식과 열매를 먹을 것이라고도 약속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첫 해에는 스스로 자란 것을 먹고, 둘째 해에는 그것에 난 것을 먹고, 삼 년째에는 심고 거둔 것을 먹게 하여 주시겠다 약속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남유다와의 전쟁을 이기게 하실 뿐만 아니라 점진적으로 그들의 삶을 회복시키시고 그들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본문 삼십일 절을 보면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남유다가 보존되고 그들을 살리시고 그들을 지키시겠다. 여러분, 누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여호와의 열심이 이 모든 일을 이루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세밀하게 계획하시고 면밀히 그 일을 행하시며 열심히 그 백성을 지키시겠다. 여호와의 일하심, 여호와의 열심히 그 백성을 지키시겠다 약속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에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보다 더 넘치도록 우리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생각은 이렇지만, 우리의 계획은 이렇지만, 우리의 계획보다도 더 크고 비밀한 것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으로 갚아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히스기야처럼 이거 하나만 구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너 이것도 필요하지 않으니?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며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도 섬세하게 응답하여 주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나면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에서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나 같은 부족한 사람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도 풍성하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윗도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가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지키시며 구하시기 위하여 세밀하게 계획하시고 면밀하게 실행하시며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게 역사하여 주시고 채워주시고자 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에 우리는 오늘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처한 상황과 환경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역사하여 주십니다. 오늘 말씀 삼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의 현실의 상황은 결코 넉넉하지 않습니다. 좌시할 수 없는 것이죠. 그는 이스라엘 성벽 위에 서서 사방에 둘러싼 수많은 적군들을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성전에 눈물로 기도하였지만 상황 가운데 눈앞에 보여있는 저 막막한 이 상황 가운데 어찌해야 할까 두려움이 때로는 엄습할 수도 있습니다. 그의 마음 가운데 우리에게 무슨 희망이 있고 무슨 방책이 있어서 이 많은 앗수르 군대를 상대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 군대와 싸워 이길 수 있을까 하고 한숨만 쉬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과 방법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사자를 통하여 앗수르 진영에 십팔만 오천 명의 군사를 쳐서 그들이 하루아침에 송장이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것이죠. 이 일은 하나님의 일하심의 예언에 성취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칠 절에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이 말씀은 십구 장 초반부에 이사야를 통하여 예언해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산헤립 개인의 운명과 관련된 것을 넘어서 그 심판이 그의 군대에게 확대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해 나아가시며 히스기야가 고민하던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고민하던 문제를 하나님께서는 하룻밤 사이에 해결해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 없는 인생이 없습니다. 관계의 문제도 있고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미래의 문제, 장래의 문제, 신분의 문제, 여러 가지 삶의 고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찾아오는 것이죠. 정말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문제와 염려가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정말 해결되지 않을 것만 같은 막막함이 우리 삶 가운데 있습니다. 히스기야처럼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 십팔만 오천 명의 군사들이 성을 에워싸고 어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갇혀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문제가 하나님께서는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여 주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고 그 약속을 이루고자 일하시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약속을 성취하시며 나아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내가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히스기야에게 내가 책임져 줄게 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히스기야가 고민하던 문제를 하나님께서는 하룻밤 사이에 다 해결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다 송장으로 만들어 버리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고 고민하고 염려하는 문제들, 과연 이 고난의 터널이 끝이 있을까? 과연 이 고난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까? 때로는 힘겹고 두렵고 막막하기만 하죠. 그러나 하나님 편에 보면 그것은 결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삼십오 절에 보면 이 밤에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밤에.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라고 기록하는 것이죠. 여기 이 밤에라고 표현하는 이 다른 번역들을 보니까 그날 밤에 혹은 that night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무슨 밤입니까? 히스기야가 기도한 바로 그 밤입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한 바로 그 밤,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해결하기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뛰어넘으셔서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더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경험의 선을 뛰어넘어 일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안 된다고 생각할 때에도 하나님께 그 문제를 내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며 일하십니다. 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일수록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어떻게 해야 될까 가슴속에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문제를 내어놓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 이 새벽에 오늘 이 문제 가운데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하오니 하나님 해결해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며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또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십니다. 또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까지도 섬세하게 채워주십니다. 조그만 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내어 맡겨야 하지만 특별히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일수록 더욱 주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며 주님 앞에 내어놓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 감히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일하여 주시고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기도의 가운데 오늘 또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나보다 더 크신, 내 계획보다도 더 크게 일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열심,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이 새벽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